가게 하나 있는 것 같아요. 홍대 정문 앞에 이 파랑파랑한 가 프린트 카페. 네, 안녕하세요, 창업통 TV 김상우 소양입니다. 여기 홍대 앞에 왔습니다. 네, 우리나라 대학가 상권 중에서 늘 선두 자리를 지키고 있는 홍대 상권인데요. 홍대 상권은 소비자 입장에서 찾아오는 이유. 한국의 10대, 20대, 신세대 소비자들의 천국이죠. 하지만 창업자들은 홍대 상권에 왜 옵니까? 2023년 개묘년 이곳에 신박한 아이템 뭐가 있는지 혹시 내가 모르는 아이템, 브랜드가 출점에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곳이 옵니다 그래서 오늘 창업자 입장에서 혹시 홍대상권에 최근에 출점해 있는 새로운 아이템 어떤 건지 지금부터 보시다 홍대상권은 여전합니다 홍이 또 전문인데 여기에 눈에 띄는 가게 하나 있는데요 겨울이 끝나는 시점에서 홍대 상권 분위기 어떤지 왔는데, 홍대 정문 앞에 어 새로운 가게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야, 코로나 때문에 문 닫은 가게들 정말 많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이후에 새로 생기는 가게도 있는 것 같아요. 야, 이거 어떤 가게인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홍대 정문 앞에, 바로 이 파랑파랑한 가게, 프린트 카페. 24시간이에요 와우 24시간 야 무인 복사 출력 스캔 팩스 야 기존의 복사집하고 전혀 다른 것 같은데요 아침 프린트할 게 하나 있었는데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야 이거 컬러로 한번 제가 출력을 해 볼게요 6장이네 이거 지정이 됐나? 컬러 속성 아네자리 숫자 오케이. 그리고 결제를 해야 돼. 여 페이지를 확인. 결제를 진행. 그러면 1 5 0 0 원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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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야, 엄청 빠르네. 야, 우리 사무실의 프린터보다 엄청 빠르네. 와, 레이저 프린터 나왔어요. 동경의 곱창사 시미집 자료가 이렇게. 와우. 선릉에서 저희 사무실에 산다면, 킹코스에서 이거 한 장에 최소 800원 이상이었는데, 한 5,000원 정도 들어가는 비용이, 단돈 1,500원에 지금 결제를 한것 같아요. 이거를 복사를 한번 해볼게요. 복사. 아, 이렇게 넣는구나. 복사와 프린터를 같이 해봤는데, 첫째, 프린트 속도는, 와, 이거 최신식. 엄청 속도가 빠르고요. 품질 정말 좋은데요? 여기 자주 오세요? 여기 뭐가 좋아요? 가격이 싸요? 분위기가 좋아요? 무인이어서 좋아요? 무인이라서. 무인이라서? 와, 지금, 야, 이거, 이거, 야, 야, 이거 재밌다. 이런 거, 야, 이런 거 프린트하기 되게 좋구나. 이게, 이게 60원이에요? 와, 싸다. 이 브랜드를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회사에 한번 이 사업 어떤 사업인지 한번 물어봐야 될것 같은데, 마침 이 프린터 카페 본사에 여기 슈퍼바이저 한분 여기 나와 계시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창업통TV 아, 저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프린터 예. 카페 예. 어, 슈퍼바이저 고영주 과장이라고 합니다. 아, 저이 사업 제가 직접 소비자 입장에서 보니까, 네. 와, 우리 사무실 앞에다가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야, 먼저 이 사업이, 이게 무인으로 운영하는 거예요? 네, 24시간 무인으로 운영하고요. 있 무인으로? 네. 사람들이 와서 이 기계 붙잡고 한참 헤매는 이런 분들 없어요? 네. 이제 무인 프린트샵이다 보니까 <laughs> 예, 예. 처음에 이용하시는 분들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음. 있을 수가 있어요. 음. 저희가 그거를 최대한 좀 보완하고자 음. 네, 여기 이제 사용 방법을 동영상으로도 제작이 되어 아. 있고. 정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아, 그러니까, 네. 아, 새로운, 아 표시가 네, 되어 있구나. 야, 먼저, 요, 네. 무인 시장, 요즘 되게 뜨거운데. 무인 카페, 무인 아시, 아이스크림, 무인 밀키트. 네, 코로나 시대 때는 되게 주목을 받았는데, 최근에 네. 그런 가게, 문 닫는 가게들 되게 많았어요. 네. 지금 이 아이템도 무인이라고 그러니까, 네. 그런 가게들과 이 무인 프린터 가게는 어떻게 다른지, 뭐, 코로나와 영향은 없나요? 아니면 또 호재인가요? 삭인가요 네, 코로나 시절에는 이제 비대면 원격석이 좀 많다 보니까, yeah, yeah, yeah. 네, 그래서 저희가 무인 시장에 대한 것들을 조금 더 많이 호재가 음. 있었죠. 다른 밀키트나 이제 무인 시장처럼 음. 저희는 충동구매가 아니좀 목적구매가 좀 뚜렷한 음. 샵이기 때문에 일단 손님께서 이제 필요한 아. 서류라든지 네, 팩스를 보낼 거예예 뭐 yeah, yeah. 인생 같은 경우 필요한 음. 사람이 오다 보니까 예, 예. 아직까지도 되게 많이 이용을 해주시는 분아 그렇구나 끊임없이 학생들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네. 그림 한장딱 출력해가는 분도 있고 네. 사진 하나 출력하신 분, 복사하시는 분 아주 정말 다양한 것 같은데 기존의 복사집과 우리 프린트 카페가 가장 다른 건 뭔가요? 어 일단, 일단은 기존에 있는 복사집이 이제 유인이냐 무인이냐가 음. 제일 뚜렷한 차이 네, 그래서 이제 기존에 있던 복사집들을 운영하시는 음. 분이 계셨고 그렇죠 그분들이 뭐 결제를 받으셔가지고 했지만 맞아 저희 이제 무인 프린트샵 같은 경우에는 음. 고객이 직접 출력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가금까지 아, 이제 고객이 직접 하는 아, 거기 때문에, 그렇구나 네, 네 아니 그러면 이 프린터 카페가 지금 전국적으로 몇개 정도 오픈하신 거예요? 어, 저희가 지금 총 가맹 포함해서 한 150개 1 5 0개 오픈했어요? 네와이로점이 언제 생겼어요? 2020년도에 생각... 2020년 와, 코로나 시대에 시작해서, 네. 이야, 지금 거의 코로나 3년 동안 150개 오픈 아니야. 그러니까, 코로나가 오히려 호재였나요? 네. 상권으로 보면, 예를 들면, 홍대 앞이잖아요. 네. 홍대 같은 전국에 4년제 대학이 한 200개 정도 돼요. 네. 뭐 2, 3년제 대학이 한 150개 되거든요. 네, 네, 네. 지금 대학가에 주로 오픈하시는 거예요? 주로 어느 쪽에 오픈하는 거예요? 네. 어, 그 대학 상권을 기준으로 이제 요새는 좀 주거 역세까지도 음. 저희가 좀 활발하게. 아. 아, 그래요. 네. 느끼는 게 중소형 사무실은 괜찮겠다. 네. 큰 회사들은 다들 심각한 이런 거다 있는데 네. 많으니까. 어, 문제는 <laughs> 창업자 입장에서 봤을 때이 네. 사업 좋은 사업인가? 어, 저는 이제 슈퍼바이저로서 은행 어, 예. 점주와 어. 네, 이제 어, 매출에 관한 부분이라든지 아. 장비 뭐오래한 예, 예. 부분 이런 거에 대해서 제일 먼저 소통하는 아, 그래서 네, 지금 인분들 같은 경우는 창업자 입장에서 일주일에 와서 청소 정도 하러 와야 되잖아 어네 저희가 어. 어 일단 주 2회 정도는 아주 2회? 네주 2회만 오면 됩니다 아 네. 점주분들이? 네 점주분들이 어주 2회 오면서 나머지는 그러면 집에서 있으면 돼요? 어독 복사기 떨어지는 <laughs> 와야 되잖아 어 저희가 악기랑 어. 이제 PC 그다음에 음. 단말기 이런 관제 시스템을 핸드폰으로도 다와 그러니까 모바일로 관리하는 시스템이구나 네. 그래서 야 이거 다른 회사도 이런 데가 있어요? 어 다른 회사 없습니다. 어 그래요? 네 저희마다, 저희 회사 만 있습니다. 와 이거 되게 신박한 기술이구나. 네. <laughs> 무인 식품 가게 뭐 이런 데들은 네. 첫째 일본 도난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그쵸. 지금 이 무인 프린터 카페는 우리가 복사기 프린터기를 들고 가긴 힘들고 그렇죠. 그리고 대부분 100% 카드 결제고 돈도 네. 없고 주로 고객층은 젊은층이 많다 보니까 알아서 다 운영하는 거고 음. 창업자 입장에서 운영 관리상 편의성 그러니까. 일주일에 두번 정도만 와서 청소해주고 복사기 충당한 것은 떨어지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핸드폰 메일 알람으로 어, 예, 예. 네, 몇번 잠금해서 장... 용지가 떨어졌다 이런 아. 식으로 또다 알람이 와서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알람이 오면 은정신에 예, 예. 어, 판단하에 어, 예. 가서 용지를 또 채워주거나 어, 그러면 돼요. 알람이 오면 가서 점주가 채우거나, 네. 아니면 누구한테 시킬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뭐, 지인. 누구한테 시켜요? <laughs> 네, 뭐, 이제, 아르바이트 분을 고용하실 아 수도 있겠지 뭐 지인분들한테도. 뭐 하루에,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딱 보니까, 야, 하루에 학교 앞이니까 기본 100명은 들어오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험기간이라도. 예, 예. 양 시즌에 맞추면, 은 예. 아, 뭐, 하루에 한 200명? 200명? 200명 정도도? 고객 1인당 네. 창업자 입장에서 보면 네. 한 얼마 정도 쓰고 가요? 제가 아까 딱 이거 7장 6장 프린트 하는데 1,500원이었는데. 네. 네. 저희가 평균적으로 통계적으로 봤을 때한 분이 쓰고 가시는 게한 1,200원 정도. 1,200원. 그럼 지금 150개 매장에 평균 점당 평균 매출액이 대략 얼마 정도 봐야 돼요? 어, 저희가 점당 평균 매출 한 500만 500. 원에서 600만 원에서 5, 600. 예, 네, 5, 600 정도. 정도 아, 네. 그렇구나. 네. 그럼 네. 5, 600 정도 하면 복사 값, 그 다음에 가장 비싼 게 잉크 값이니까, 네, 그 원가를 20% 정도 봐야 되나요? 네, 한 저희가 어, 한18% 정도. 18%. 네, 그럼 그 다음 보정비가 월 임차료인데, 지금 네. 홍대 이 정도 가게는 되게 비싸잖아 이거 지금 실평수 딱한 7평 될것 같아요. 네, 7평 정도? 아, 그렇죠. 네, 이 정도 홍대 가게는 한300 되는 거 아니에요? 어. 한 200만원? 어. 어? 네, 200만 어, 그래요? 네. 가격이 좀 많이 내려왔구나. 네. 근데 평균적으로 150개 매장들 봤을 때 월세가 얼마 정도 돼요 100만원? 100만원 네, 그 평균 500 600만원에서 고정비용 원가 18% 100만원 원가 100만원 임대료 네 그럼 300 남았어요 네 그래서 거기에서 300. 온갖 전기세 네뭐 이런 비용 빼면 매출액 대비 창업자가 가져가는 순이익률을 대략 몇 프로로 봐야 되는지 아, 40% 정도. 40% 네. 그러니까 500 매출이면 200은 떨어진다 네 이런 얘기인데 에게아무 이러시는 분도 <laughs> 계실 것 같은데 이 매장을 전업으로 하시는 분도 이, 있을 것 같지만 제가 알기로는 최근에 이 브랜드 제가 보고 깜짝 놀란 게 아홉 네. 개 매장까지 운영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네 저희 어, 다점포 점주님들이좀 많이 계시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다점포로 운영한다는 것은 돈이 되니까 하시겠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가장 궁금한 얘기 아, 가요, 그럼. 야, 이 정도 알리면 나도 한번 해볼까? 아마 이 생각 될수 있을 것 같은데. 평균적으로 이 프린터 카페는. 다 7평 정도 돼야 되나요? 아, 아닙니다. 네. 저희가 평균적으로 한 5평 정도. 5평? 네, 5 1층에 5평. 그 정도를 창업한다고 하면 지금 딱 보니까 이 복사기계가 제일 비쌀 것 같아. 네. <laughs> 아, 기계가 이한 세트가 아. 한 500만원 정도? 500? 네. 아, 세면 아까 5평에 몇대 들어가는 거예요? 5평에는 보통 한 5대? 5대. 네, 그럼 5월 25, 2500만원이 네. 장비가. 네. 뭐 시설은 뭐, 페인트하고 조명하고 간판 다니까, 네, 그쵸. 그럼 2,500에. 3,500이면 5평 오픈할 수 있나요? 어, 그, 거기에 이제, 가맹비, 아, 가맹비. 포함비 아, 비 이렇게 하면. 그래서 3,500, 4,000들어가야겠지4,000 정도. 4,000. 네. 5평에 5대 정도 복사기 넣고, 가맹비 넣고 하면, 점포 빼고 들어가는 비용이 4,000. 네, 4 000. 점포 비용까지 한다면, 한 5,6,000. 네, 5,6,000 정도? 아. 5,6,000투자해서 투자 대비 200이에요. 투자 대비 수익성 4%. 창업자 입장에서는 늘 고민인 게 이렇게 뭐 하나 된다 그러면 금방 또 누가 따라해요. 네. 미투 브랜드가 생겨날 가능성은 없을까요? 어, 이제 저희가 아. 어, 무인 프린팅 솔루션에 있는 기술들을 예, 조금 예. 어느 정도 경쟁사보다 좀 우위에 선점하고자 아, 저희가 기술 같은 경우도 개발을 되게 많이 노력을 하고 아. 있고, 네, 그리고 저희 프린트 카페만이 사용할 수 있는 음. 그런 카드 같은 경우도 음. 이제 제작을 해가지고, 아 네, 카드. 네. 또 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투자 수익성은 알겠는데 이 사업이 사업적으로 본다면 위험 요인 이런 네. 게 저는 제일 걱정이 됐는데 지금 폐점률은 지금까지 150개 오픈해서 문닫은 가게는 몇개 정도 되나요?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오 어, 그래요? 네, 한 개도 없습니다. 폐점률이 0이에요 네. 제가 확인해 볼 거예요. 네, 폐점률 이0이에요 <laughs> 아, <그래요? 웃음> 네. 야 이거 쭉 슈퍼바이징 하다 보니까 네. 정주분들의 목소리 듣으로 어떤 게 제일 많으세요 네, 추가 매출. 예예. 예. 예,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아, 궁금하죠 아, 그러니까 프린터 외 추가, 네, 추가 매출을 조금 독자적으로 네. 할수 있겠느냐. 네. 뭐 하다 보다 자판기 하나 갖다 놓으면 안 돼요? 뭐 이런 거. 네. 자, 알겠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야, 저는 프린터 카페 이 사업 자체가 과연 저게 돈이 될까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정말 신박한 아이템이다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네. 직접 또 우리 매장을 관리하고 있는 우리 슈퍼바이저분 얘기 들으니까 야, 이 사업 야 나도 하나 하고 싶. <laughs> 고, 고가 님 직영 매장 하나 오픈할 것 같은데? 그, 한개 가지고 있어. 어, 그래? <laughs> 네, 네. 와, 근데 어디 에 있어요? 아, 거기? 저는 이제 중화역 쪽에. 중화역. 음, 아, 지하철역. 네. 알겠어요. 저도 이렇게 시장서차 많이 해봐서 아는데, 어, 이 사업은 제가 꼭 저도 한번 잘 주의 있게 좀 쳐다봐야 돼 네. 이런 아이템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야, 오늘 제가 궁금한 사항도 여쭤보고요. 네. 오늘 즐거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예.